메이플라이들 엄청 지키고 있네요, 저기.
네, 엄청 많아요.
얘네도
지난화 메이플라이 연합은 케로로 일당을 중심으로 영지를 단단하게 구축하여 요새를 만들었다. 로제타는 메이플라이 영지를 가기 위한 다리를 건너지 못하고 애를 먹고 있었는데 로지 일당은 다리를 모두가 지나가기 위해 뒤로 돌아서 공격을 하였지만 첫 번째 공격은 길을 잃어 실패한다.
<laughs>
아!
하지만 두 번째 공격에 다리를 뚫는데 성공하여 로제타는 모두 다리를 건널 수 있게 된다.
여기 사냥하고 병장 돌고 있어요.
반대쪽 다리에도 적 있어요, 로진님.
네.
네.
옥상에서 조준 중.
반대쪽 다리 2명.
아, 이거 지형이 너무 빡세다. 옥상도 있고. 다리 밑에. 안녕? 오오.
거기는 못 따라가요.
어어어.
아, 텐트 부서졌네.
그러니까요. 아, 얘네 너무 견고한데?
위치가 너무 좋아요.
케이론 6분.
확인.
오케이. 이 앞에 윈드? 컷. 아, 윈드랑 낙뢰 좋다.
소환 가능하신 분?
저 케이론 자리 잡으러 갈게요, 그냥.
네.
네.
와우. 내 쪽 몇 명이니?
<laughs> 1212가 다음 시즌은 대익을 해야겠대. 더러워서 못하겠대.
아.
야, 저기 집 박았는데? 우리가 계속 왔다 갔다 하던 곳?
이 근처에 꽤 많이 박아놨어요.
대단하네.
아하, 저기 우리가 그나마
영지 하나는 아예 영지 확장도 안 돼 있어요.
뚫었던 곳인데.
아, 잠깐만. 다크 사이트가 아니잖아.
아, 번개 진짜.
아, 잘 묻었다.
번개는 선 넘지.
앞에 윈드. 윈드 컷. 아, 윈드 컷. 둘 컷, 둘 컷.
나이스.
어, 아파. 아, 포탑 너무 아파.
살려드릴게.
한 명 살아있어요. 아이씨.
와, 여기 최소 집 4개 더 박혔다. 원래 있던 집에서. 우리가 부쉈던 애들도 다 박아놨네.
아크 쪽도 이사 왔나 본데요?
와.
컷.
아, 다리 부러졌어. <laughs> 미치겠네.
아, 도둑들로 변신할까요?
네.
아, 창현이 저희 옷 따라 입어요.
따라 입었어요, 그게.
예.
그래서 같은 팀인 줄 알고 같이 걸어갔어요.
나도. <laughs>
<laughs>
같이 걸어갔는데 갑자기 뒤로 옆에 봤더니 '어?
예.
왜 빨간색이지?' 하고 보니까 창현이에요.
이거 재밌게 하네, 당연히.
그러고 티배깅 당했어요.
<laughs>
저는 꿀벌이에요. 위.
거의 그거잖아. 배그에서 중국인들 룩 따라서 스쿼드에 끼는 거. <laughs>
아니, 분명히 뒤에 동성님이 있어서 같이 가는 줄 알고 와 하고 가고 있었는데 가서 딱 앉자마자 뒤에서 샷 들어오는 거예요. '뭐야?' 이러고 옆에 봤는데 창현이가 때리더라고요.
개웃기네.
먹으면 에메랄드로 가고, 못 먹었을 때, 쟤네가 먹었을 때는 우리 용광로랑 클리프 나눠서.
하겠습니다.
애들 근처에 많이 왔.
이거 죽일까요?
스카 스카 스카.
확인.
담배 열렸어요?
여기 앞에 텐트 부시는 중.
죽였어요.
나이스.
나이스.
와, 애들 엄청 많다. 저희 텐트 쪽에. 가로로 얼렸어요?
저 지금 한 명 쫓는 중, 크루로 쫓는 중.
살았다, 얘.
얼렸어요.
아, 들어갔어요, 가로로. 80 들어가요? 싸워요?
확인.
들어갈게요.
네, 진입. 한 명 얼렸고.
아, 죽었다.
저 크루로 계속 크루 쫓고 있어요.
지붕, 애들 지붕 위에 다 있어요.
아, 들어가지 말래요. 쥐가 들어가지 말래요.
아, 80 갈게요라고 했어요, 지가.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가야 돼요. 아, 80 못 봤다.
지붕 다 먹혔어요, 지붕.
네.
아, 나 죽는다.
이쪽에서 셋.
저도. 제 쪽에 둘.
아, 많다.
엄청 많아요.
아, 나오는지 확인은 해야 되는데.
세일에.
세일은 나왔네요.
네, 잡혔어요. 안 나왔죠?
프리즘 빛 봐봐야겠다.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확인. 누가 먹지?
저희 못 먹었을 것 같은데? 애들 많던데?
네, 저희는 못 먹. 저희는 못 먹었어요. 쨘다.
어, 에메랄드 호수랑도
어우.
누가 먹었어요?
저희는 못 먹었어요.
적팀이 먹은 것 같아요.
네.
아까 거기로 가죠. 워프로.
나왔어요?
네, 나왔어요.
네, 나왔어요.
예.
애들 에메랄드 쪽으로 안 가고 저기 안전지대 도로 우측으로 꺾네요. 초코피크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서부 워프타워.
예, 지금 여기서 싸울 게 아니라 가야 돼요.
빠지죠? 네.
초코피크 서부 워프타워 탄 다음에 이 도로가로 차 올 것 같거든요. 지금 경로가.
거기 소환되나요? 저 거기 워프타워 그게 없어요.
아, 나 소환석 없는데 지금.
저 있어요. 저 해드릴게요.
네.
초코피크 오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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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금 이쪽으로 와요, 이쪽.
미리 가서 자리 잡아야 될 거예요.
예.
너무 늦게 올라와요.
지금 도로가 쪽으로 타고 오는 중 그대로.
와, 세대 들어가는데.
아, 앞에 지나간다. 위로 간다, 위로. 동선 지금 핑 찍었는데 일로 가고 있어요. 애들 좀 크게 돌아요. 안전지대 안 붙어서.
아, 사람 부족이다 이거.
글로 갔어요?
엄호하는 애 만났어 지금.
지금 저희 헐투님 따라가는 중.
네, 지나갔어요.
나 싸우는 중.
위 아예 지나갔어요.
컷.
쟨가? 누구지?
어디 타죠?
몰라.
지금 아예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블랙펠.
예, 지금 제가 혼자예요. 차 한 대 혼자. 뒤에 있는 애 제가 잡았어요.
요거 일단 의심스러운데. 태정, 보성님 앞에.
차 같은데?
아, <laughs> 나는 운전을 못해.
아씨, 기름 없다. 큰일 났다.
지나갔어요. 지나갔어요. 이미 지나갔어요.
지나갔어, 지나.
오토바이 탄 애다, 그럼.
아, 그 승용차 탄 애 아니었어요?
예, 오토바이 탄 애예요.
아, 먼저 간 애가 있었나 보다 그러면.
지금 위로 쭉 올라가고 있거든요, 얘.
예, 저 자기장이 한 1분 정도 뒤에 나오더라고요. 예측해서 가야 돼요. 많이 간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위로 돌아.
제 차 타세요.
네.
예.
네. 오, 동성님 운전 개고수인데? 막 벽 타고 다니시는데 막. <laughs> <laughs>
어떻게 하신 거예요, 대체?
제 차 빡살나기 일보 직전인데.
와요.
오케이. 삼거리쯤? 지금 삼거리 확인. 지금 프리즘 패스 됐나요, 태장님?
네, 저거
프리즘 한번 볼게요.
걔는 지나갔는지 봐야 될 것 같아.
안 왔어요.
혹시 탄두 있나요?
아직 안 지나간 것 같아요.
안 지나갔으면 싸우고 있다는 건데?
네, 탄두 있어요.
지금 삼거리에 있어요, 프리즘이.
가로로는 지나갔어요.
아, 탄두 다 놔두고 왔다, 근데.
가로로 애들은.
아, 지나갔으면 지나간 것 같은데, 프리즘? 쟤는 지금 완전 자기장에 안전지대 붙어서 올라가려고 하는 것 같아.
얘도
계속 밑으로 내려가요, 지금.
그렇네. 거의 다 도착했다, 지금.
아, 나 발견!
어,
얘가 프리즘 갖고 있는 것 같아.
저 혹시
예측했다.
소환사 되나요?
아, 지금 소환사가 안 돼요.
텔포 가능, 어디에요?
잠깐만. 아, 얘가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컷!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안 나왔어. 아, 얘 아니다. 오토바이인데, 얘. 아, 얘가 아니네. 아, 까비.
지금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네.
들어갔어요. 지금 정화 중이에요.
아이고, 아깝다. 아, 얘길 바랬는데.
와, 근데 오토바이 타고 갈 상상도 못했는데.
그니까
네, 어쩔 수 없을 거예요. 저기서 속도가 빨리 치고 가려면 오토바이밖에 없어서.
방금 전에 오토바이 탄 애 얘가 딱 먹었어야지 그림이 좋은데 말이야.
이거는 이제 다시 공격 가야 된다. 어쩔 수
괜찮아, 괜찮아. 공격해서 따면 돼요.